근데 뭐해?
아, 맞다.
까지. 우와,
어, 맞다. 바로 떴다.
헐.
순식간에.
한 턴은 버티겠지. 아! 시간 초과됐어. 아이씨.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어? 이상하다. 그럼 나도 저렇게 간다는 거 아니야?
네,
헐, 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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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움직이는데?
바로 보겠습니다.
바로, 바로
어.
Shotgun.
아!
Shotgun.
사 등 모임.
빨리 도망가야 돼.
오케이.
뭔데? 작은 숫자
오케이.
와, 죽었다.
나오면 큰일 나는 거 아니?
째껴.
아, 옆에 되네.
아!
이러면 또 한 바퀴 돌지.
와, 아이씨. 아이, 쭉 내려가야.
오.
쭉 아래로 삥 돌아가야 되네.
계속 아래 쭉 가야 돼.
예. 이비님은 좋아한대요.
헉.
나 아님.
꿀맛?
아!
또 메딕 또 쳐맞음도루 막 받겠다.
찐따도로.
<laughs> 깽값도루.
멈춰.
오케이.
컴보? 음.
개꿀.
아니, 트로피.
아니, 이 트로피가 있어야지 이제 이게 우승하는 거예요.
트로피 많을수록 일 등임.
어? 좀비 뭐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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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그러네. 쟤도 공격하네.
왜 지랄이야? <laughs>
<laughs>
맵 요소인 줄 알았는데 왜 지랄이야?
네.
아, 사보텐 뭐야.
네? 갑자기, 갑자기.
존나 뜬금없이 불어.
존나 웃기네? 근데 지, 지금 쟤는 안 물었잖아.
헐, 어? 저기 왜 사보텐이야?
이렇게.
어, 어, 어. 어, 뭐야? 반대로 간다.
어,
나
쟤 근데, 저, 이,
한 세 칸?
어, 법사.
아, 이거.
내가 어디 있는지 잘 봐야 돼, 이거는.
아, 아! 아! 아, 뜨거! 속보, 속보, 저 위에 숨어있으면 누구?
음.
나, 내가 누구냐? 아,
No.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안 돼.
아, 이런. 아, 개깝이다.
어, 나 버스크 로켓 먹음.
화산을 끊고.
아니, 근데 지금, 지금 뭐 할 게 없네? 아예 그냥, 아!
어, 옆에 좀비 있다.
냠.
이거 제가 서 있는 자리를 가면은 물리는 건가 보네. 그런다.
오케이.
아, 다시 한번 도살자한테 가본다.
저거 선인장 누구야?
어,
살찐다.
Don't even worry about it.
아!
아니네.
음. 와,
아래로 가야지. 아, 열대.
와, 미쳤다.
어. 바로 아래 있구나. 가지.
가지폭탄으로 도살자 한번 쳐봐. 두 턴 걸리는 건가? 그럼 한 턴?
먹방이다.
예.
아, 아니네.
뒤돌린다.
어, 어,
어, 가지. 어, 가지 먹.
어, 뭐, 첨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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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보.
어. 첨보, 첨보. 첨보.
<laughs> 메딕. 주사위 조금 나오면은 다음 턴에 메딕 주사위 조금 나오면 뒤심.
첨보맨.
존내 빨어. 아, 저리 가.
냠. <laughs> 냠.
아씨, 내가 찾았는데 뺏겼어.
냠.
아, 뭐야.
<laughs> 냠.
바로 먹었어.
냠. <laughs> 오른게 너무 맛있어.
나, 나, 나 한 개 먹었어. 아, 아.
어? 왜 나는 왜 안 먹어져?
얌. 얌.
어, 뭐야?
오, 뭐야.
어, 왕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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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건이 먹었어.
오케이.
예.
아니, 진짜 말도 안 돼. 아,
근데 폴리타임이 일 등인데?
얼.
아,
거리 좀 돼서.
가지폭탄 그래도 은근히 멀리 감.
예, 멀리 멀리 가요.
내가 제일 좀 있는데?
로켓? 저거, 아, 저거 일, 일만 나와도 되잖아요.
이거 쓰면은 주사위 못 쓰지 않나 근데?
킹간이도 하고. 없어?
예, 예.
예, 예, 예. 그럴걸요?
어, 안 돼, 그럼.
프라운 빨리 해야 돼. 사실
Thundercloud.
괜히 들어가고.
머리 제가.
Shotgun.
아, 저기 있구나, 나.
<laughs> 이럴 때는 존나 잘 나와.
어. 어?
도망가면은 얘 두 번 가.
Shotgun.
냠.
좀 싸주고 가자.
헐.
아, 또 저기야? 그럼 먹방 또 걸리잖아, 저거.
Firebomb.
저, 뭐냐, 저 마법진 그려져 있는 곳에서 고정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곳 중에 랜덤으로?
왜 아이템 사이가 자꾸 반짝이지?
어? 이거 밑으로 가면?
큰일 남.
또 두 번 컷남.
음,
고민할 필요 있어? 이거?
어, 왼쪽으로 가면.
음,
근데 위로 가면, 옆으로 가면 또 뭐 한무 뺑뺑이 돌죠?
몰라. 그냥 아래로 가.
이러고 저쪽으로, 예, 그쪽으로 째면.
왼쪽이지?
Thank you.
지린다.
쉣. <laughs> 너무 가까웠어.